징글징글해. 이거는 아니라고 봐. 아닌 건 아닌겨. 다 나와!
안녕하세요, 스타TV입니다. 오케이 광자매가 마지막 회를 향해 가면서 스토리 전개가 빨라지며 이광식, 한예슬 부부의 갈등이 고조되는 등 흥미진진한 긴장감을 주며 인기를 더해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46회에서 그려진 첫째 딸 이광남이 시어머니 지풍년에게 술주정하면서 맞붙는 장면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그놈하고 재혼하려고 한 것 때문에 속상하시죠? 저 돈 때문이었어요.
광남은 시어머니 지풍년에게 제가 그놈하고 재혼하려고 한 것 때문에 절 잡으시려고 하는데 그것은 돈 때문이었다고 말하며 우리 집 다 합쳐도 돈 1,000만 원이 없는데 8억이란 돈은 너무 큰 돈이라며 한숨을 쉽니다.
우리 집 다 합쳐도 돈 1,000만 원이 없는데 8억이란 돈 눈깔이 확 뒤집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마흔도 훌쩍 넘어서 돈 벌 능력도 없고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나한테는 8억이란 돈이 눈가를 확 뒤집어 놨다라며 그땐 정말 내 몸뚱이 사갈 사람만 있으면 아무한테나 팔고 싶은 심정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런 말 듣고 싶지 않다. 본론만 말해.
이에 지풍년은 그런 말 듣고 싶지 않다며 본론만 말하라고 쏘아붙였고 광남은 제가 하는 말 듣고 어머니 말씀하시기로 하셨다며 오늘은 무조건 제 말 들으셔야 된다고 다그쳤는데요. 지풍년은 광남에게 너 아주 작정했구나라고 소리쳤고 광남은 작정했다고 대듭니다.
너 아주 작정했구나.
예, 작정했어요.
광남은 지풍년에게 자기를 미워하고 구박해봤자 필요 없다며 보따리 싸서 나가지 않을 거라고 말합니다. 또한 지풍년에게 복댕 아빠랑 어떻게 한 재결합인데 누구 좋으라고 나가냐며 큰 소리를 칩니다.
아나 떡이네요. 저 안 나가요. 누구 좋으라고 나가요?
아이고 변호 아버지.
지풍년은 살다 살다 며느리 술주정을 다 받아본다며 광남에게 결판 낸다더니 술주정하냐고 따지자 광남은 술 안 취했다며 속에 있는 말들을 꺼냅니다.
진짜로 복댕이 엄마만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우리 복댕이 키우다 보니까 <laughs> 너무너무 이뻐서 저도 애기 하나만 낳고 싶은 거예요.
광남은 복댕이 엄마만 하려고 했는데 복댕이를 키우다 보니 너무너무 이뻐서 저도 애기 하나만 낳고 싶은 거라고 털어놨습니다. 그리고 얼른 애기 낳아서 어머니랑 저랑 복댕 아빠랑 복댕이랑 복댕이 동생이랑 다섯 식구가 가족 사진 한 방 찍어서 벽에 걸어놓고 싶다고 말하며 그래서 시험관을 시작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시험관 시작했어요. 저 43이에요. 이게 마지막이다 하고 발버둥 한번 쳐보는 거예요.
또한 본인도 이제 43이라며 이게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발버둥을 치는 것이라고 울먹입니다.
그리고 지풍년에게 어머니도 애기 낳아보지 않으셨냐고 반문하면서 자기도 여자인데 내 속으로 내 새끼 낳아보면 안 되냐고 말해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자극했습니다.
어머니 애기 낳아보셨잖아요. 나도 여자예요. 나도 내 속으로 내 새끼 낳아보면 안 될까요?
이때 남편 배변호가 들어오자 지풍년은 무슨 복이 터졌는지 며느리 술주정을 다 받고 있다고 말했고 배변호는 광남에게 그만 마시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광남은 들은 채만 체하면서 지풍년에게 어머니 아들 진짜 짱이라며 나 같은 거 안 만났으면 이렇게 살지는 않았을 거라고 말하며 팔자가 이런 걸 어쩌겠냐며 넋두리를 이어갔습니다.
어머니 아들 진짜 짱! 짱이에요. 나 같은 거 안 만났으면 이렇게 안 살았을 텐데. 뭐 어쩌겠어요. 팔자가 이런 걸.
배변호는 광남에게 재차 그만하자고 말했으나 광남은 당신도 한잔하라며 지풍년에게 셋이서 원샷하자고 권합니다.
당신도 한잔 할래? 어머니, 우리 셋이서 원샷. <laughs> 빨리 빨리. 응. <laughs> 원샷.
그 광경을 보고 지풍년은 이렇게 3시간을 사람 달달 볶는다고 변호에게 하소연을 했고,
봤냐? 이러고 3시간을 사람을 달달 볶는다.
그러자 광남은 아들과 얘기하지 말고 자기랑 얘기하자고 맞섭니다.
어머니, 저랑 얘기하셔야죠. 이 사람하고 얘기하지 마시고.
그리고 나서 광남은 남편이 불쌍한 사람이라며 눈치꽃이 하나 없는 사람이 어머니 밥상 차려 제 밥상 차려 복댕이 없고 양쪽 비위 맞추느라 똥 빠지게 힘들다고 말하며 어머니랑 저 사이에서 쩔쩔매는 거 불쌍하지도 않냐면서 왜 그렇게 아들 속을 썩이냐며 쏘아 붙입니다.
이 사람 불쌍한 사람이에요. 왜 그렇게 아들 속을 썩이세요?
배변호는 광남에게 그만하자고 말했지만 광남은 술주정을 멈추지 않고 지풍년에게 아들 없으면 개털이라고 말했고 지풍년은 그래 나 개털이다 어쩔래라며 큰 소리로 응수했습니다.
어머니, 이 아들 없으면 개털이에요.
그래, 나 개털이다. 어쩔래?
그러자 배변호는 지풍년에게 술 취한 사람 상대하지 말라고 했고 광남은 술 안 취했다며 어머니 나빠요 라고 외칩니다. 그러면서 지풍년에게 술을 따르면서 한잔하자고 말했고 이에 지풍년은 얘가 아주 돌았다며 내 속 뒤집으려고 작정을 했다고 말하는데요.
어머니 나빠요. 술 한잔 하세요. 지풍년 여사님 술 한잔 받으시와요.
얘가 아주 돌았네. 어? 내 속 뒤집으려고 작정을 했어.
광남은 여기에 아랑곳하지 않고 지풍년에게 조용히 하라며 오늘은 자기만 말할 거라고 쏘아붙입니다.
배변호가 광남을 일으켜 세우고 있을 때 지풍년은 너 술 깨면 보자고 했고 광남은 하나도 겁 안 난다고 응수하면서 어머니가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도 내일부터 어머니 며느리 안 하겠다고 큰 소리를 칩니다.
조용히! 오늘은 나만 말할 거야. 어머니! 뚝!
계속해서 광남은 지풍년에게 유치하고 치사해서 다 때려 칠 거라 말하며 징글징글하다면서 이건 아니라고 봐. 아닌 건 아닌겨. 다 나오라고 외치며 광남의 술주정은 끝이 납니다.
너 술 깨면 보자.
아유, 봐요, 봐. 안 나네. 어머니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도 내일부터 어머니 며느리 안 해. 유치하고 치사해서 다 때려칠 거야. 아휴, 징글징글해. 이거는 아니라고 봐. 아닌 건 아닌겨. 다 나와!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상 스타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